키친아트 라팔 컴팩트 믹서기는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다기능 미니 믹서기로 다양한 요리에 빠르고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0.6L 용량과 십자 칼날이 탑재되어 있어 재료를 곱게 분쇄하며 버튼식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도 250W로 효율적이며 티타늄 칼날이 내구성을 높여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맛있고 깔끔한 결과물에 만족하며 가격이 저렴하고 품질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탄산이 포함된 시원한 음료를 만들거나 낮은 칼로리 식품을 손쉽게 준비하는 데 최적입니다. 작고 강력한 이 믹서기는 일상 속 간편한 요리와 건강한 식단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유통기한이 넉넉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